안녕하세요. 오늘도 길운이 머무는 순간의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서면 공기가 다릅니다. 얼굴부터 먼저 얼얼해지고 차가운 공기가 코끝으로 훅 들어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하얀 입김이 천천히 퍼져나가지요. 한국의 겨울은 예로부터 매서웠습니다. 영하 10도 아래로 내려가는 날도 드물지 않았고 바람이 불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졌습니다. 특히 새벽과 아침의 추위는 뼛속까지 스며들었지요. 하지만 지금의 겨울은 예전과는 또 다릅니다. 그때는 추워도 추운 줄 알았습니다. 몸이 떨리면 연탄불을 더 지폈고 손이 시리면 입김을 불어 녹였습니다. 요즘의 겨울은 춥지만 괜찮은 줄 알고 지나치는 겨울입니다. 난방이 있으니 참게 되고 집안에 있으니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특히 60대 이후의 겨울은 몸에 남기는 흔적이 훨씬 깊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질병관리청은 올겨울 한파로 인한 저체온증과 동상 같은 한랭질환을 매일 감시하는 체계를 운영하고 있고 고령층에서 환자가 많이 발생한다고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체온증으로 인한 사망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겁을 주기 위해 드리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겨울을 안전하게 건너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세 가지입니다. 추위로부터 체온을 지키는 법, 한파 속에서 심장과 뇌를 지키는 법, 그리고 미세먼지가 겹치는 날 숨을 지키는 법입니다. 모두 돈을 들이지 않고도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먼저 체온에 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겨울에 가장 위험한 순간은 몸이 차가워졌다는 걸 스스로 느끼지 못하는 때입니다. 젊을 때는 춥다 싶으면 바로 몸이 반응했습니다. 이를 부딪히고 어깨가 움츠러들고 아, 춥다 하고 말이 먼저 나왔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 반응은 조금씩 둔해집니다. 그래서 추위를 참게 됩니다. 그러나 겨울에는 참는 것이 결코 미덕이 아닙니다. 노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자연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지혜라고. 겨울의 추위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그것을 억지로 견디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몸을 돌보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방법은 옷을 한 벌이 아니라 겹으로 입는 것입니다. 예전 겨울을 떠올려 보세요. 내복 위에 셔츠, 그 위에 스웨터, 그리고 외투 하나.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으면 그 사이에 공기층이 생기고 그 공기가 몸의 열을 붙잡아 줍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방법입니다. 두꺼운 옷 한 벌보다 얇은 옷 여러 벌이 훨씬 더 따뜻합니다. 특히 목, 손, 발. 이 세 곳은 꼭 먼저 챙겨주셔야 합니다. 목이 따뜻하면 몸 전체가 덜 떨립니다. 목에는 큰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손발이 차가워지기 시작하면 몸은 아주 빠르게 식어버립니다. 우리 몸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중심부의 온도를 먼저 지키려 합니다. 그래서 손발 끝은 가장 먼저 추위를 느끼는 곳이 되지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방법은 실내에서도 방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아랫목에 이불을 깔고 연탄불 위에 주전자 하나 올려두고 그 위에서 군고구마를 데워 먹었습니다. 겨울 골목에서는 붕어빵 냄새가 나고 오뎅 국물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지요. 볼은 빨갛게 얼어 있었지만 그 온기가 사람을 살렸습니다. 요즘은 집안이 조용합니다. 따뜻하다고 느껴져서 몸이 식고 있다는 걸 놓치기 쉽습니다. 특히 새벽이나 아침, 집 안 공기가 차가울 때는 이불 밖으로 나오기 전에 양말부터 신어주세요. 발이 따뜻해지면 온몸이 따뜻해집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혈자리가 있다고 합니다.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전체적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 한 잔. 찬 물 말고 따뜻한 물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따뜻한 물은 비싼 보약이 아닙니다. 가장 값싸고 가장 확실한 겨울 습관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은 밤사이 굳어진 혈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장을 깨워주며 체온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이제 심장과 뇌를 지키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겨울이 되면 혈관은 자연스럽게 수축합니다. 혈압은 오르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질환의 위험도 커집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겨울을 더 조심해서 건너셔야 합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병을 치료하는 것보다 병을 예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겨울철 심뇌혈관 질환은 예방이 가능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돈 안 들이는 핵심 습관은 갑자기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고 찬 공기 속으로 바로 나가 빠르게 걷는 것. 이건 겨울에 몸을 가장 놀라게 하는 행동.
따뜻한 이불 속에서 갑자기 찬 공기로 나가면 혈관이 급격하게 수축합니다. 이때 혈압이 급상승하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외출 전에 딱 2분만 시간을 주세요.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발목을 풀고 숨을 길게 내쉬며 몸에게 말해주세요. 이제 움직일 거야. 몸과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우리 몸은 갑작스러운 변화를 싫어합니다. 천천히 준비할 시간을 주면 몸은 그에 맞춰 적응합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가자마자 서두르지 마세요. 첫 5분은 아주 천천히 걷는 겁니다. 급하게 걸으면 심장이 놀랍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몸이 바깥 온도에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겁니다. 서두르지 않는다고 해서 늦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안전하게 도착하는 겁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겨울에는 약을 대충 드시면 안 됩니다. 혈압약, 당뇨약은 규칙성이 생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리듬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약을 드시고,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같은 시간에 몸의 변화를 관찰하세요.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자체가 치료입니다. 그리고 몸이 보내는 신호가 있다면 절대 미루지 마셔야 합니다. 가슴이 갑자기 조이거나 식은땀이 나거나 한쪽 팔이 저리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얼굴 한쪽이 처지는 느낌이 들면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겨울엔 이런 신호가 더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 조금 쉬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심근경색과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빠르게 대처하면 살 수 있고 늦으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민망해하지 마시고 바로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것이 자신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미세먼지가 겹치는 날 숨을 지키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겨울 하늘은 맑아 보여도 공기는 그렇지 않은 날이 많습니다. 고농도 미세먼지가 자주 나타나는 계절이지요. 특히 노인, 심뇌혈관 질환자, 호흡기 질환자는 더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호흡은 생명의 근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숨을 쉬는 횟수는 약 2만 번입니다. 그 2만 번의 숨 하나하나가 우리 생명을 이어가는 끈입니다. 깨끗한 공기를 마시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돈 안 들이는 실내 습관은 아주 단순합니다. 먼지를 털어내는 마른 빗자루 대신 물걸레 청소를 하는 것. 마른 빗자루로 쓸면 바닥의 먼지가 공중으로 날아올라 우리가 그대로 마시게 됩니다. 하지만 물걸레로 닦으면 먼지가 물에 붙어서 날리지 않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실내 공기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환기는 무조건 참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보는 것입니다. 하루 중 공기가 비교적 나을 때 짧게 조심스럽게 환기해주세요. 미세먼지 농도는 시간대별로 다릅니다. 보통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가 가장 낮다고 합니다. 그때를 노려서 10분 정도만 짧게 환기하시면 됩니다. 조리할 때는 연기와 냄새가 실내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조리 중과 후에 환기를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요리할 때 나오는 미세입자들도 우리 호흡기에 좋지 않습니다. 환기가 어렵다면 창문을 조금만 열어두거나 환풍기를 돌려주세요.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겨울 건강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추위는 몸을 조용히 식히고 한파는 혈관을 조용히 조이며 미세먼지는 숨을 조용히 답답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큰 돈을 들이기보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먼저 알아차리고 갑자기 무리하지 않고 목과 손과 발 그리고 호흡을 먼저 챙겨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겨울은 사계절 중 가장 고요한 계절입니다. 나무는 잎을 떨구고 동물들은 동면에 들고 자연은 쉼을 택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겨울은 쉬어야 하는 계절입니다. 무리하게 활동하기보다는 몸의 리듬을 존중하고 따뜻하게 보살피며 조용히 에너지를 비축하는 시간입니다. 어느 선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겨울을 잘 나는 사람이 봄을 제대로 맞이한다고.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는 것은 단순히 추위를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다가올 봄을 위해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몸을 어떻게 돌보느냐에 따라 봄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모두 특별한 돈이 들지 않는 방법들입니다. 옷을 겹쳐 입고 따뜻한 물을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고 물걸레로 청소하고 적절한 시간에 환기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거창한 게 아닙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겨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을 아는 것입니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참지 마세요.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마세요. 그리고 혼자 견디려 하지 마세요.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세요. 오늘 날씨가 추우니 조심하라고, 옷 따뜻하게 입으라고, 물 많이 마시라고, 천천히 걷으라고 서로에게 말해주세요. 그 작은 관심과 배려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겨울은 외롭고 쓸쓸한 계절이기도 합니다. 해는 일찍 지고 추위 때문에 밖에 나가기 꺼려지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욱 서로를 챙겨야 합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계시다면 안부 전화 한 통 해주세요. 이웃이 며칠째 보이지 않는다면 한번 확인해주세요. 그 작은 관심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겨울 건강 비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작은 경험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배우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건너는 방법입니다. 추운 겨울을 그냥 참아내는 계절로 보내지 마시고 내 몸의 편이 되어 조심스럽게 지켜주는 계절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올해를 더 길고 더 건강하게 만드는 가장 조용한 힘입니다. 겨울은 끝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입니다. 봄을 맞이하기 위한 소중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꼭 이루어지기를, 그리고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길운이 머무는 순간 채널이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